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원식 국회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예결특위 더불어민주당 간사 이소영입니다. 여야 모두 필요성과 시급성을 인정하고 있는 이번 추경은 꼭 합의 처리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래서 추경안 처리를 하루 늦추면서까지 야당의 요구를 수용했고 소비 쿠폰 국비 부담률 상향은 간사 간 조정으로 합의점을 찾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국민의힘은 두 가지 이유를 제시하며 합의를 거부했습니다. 저는 그 두 가지 사유가 어렵게 쌓아온 모든 가-, 과정을 엎을 정도로 중대하고 합당한 것인지 전혀 수긍하기가 어렵습니다. 첫째, 정부 안에서 총액이 증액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국채 발행이 늘어나면 안 된다는 주장인데 물론 최소화하는 게 당연히 맞습니다. 그런데 정작 여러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정책 질의 내내 국비 부담률을 높여 지방정부의 부담을 줄여줘야 한다고 주장하셨고 행정안전위원회에서도 여야가 함께 전액 국비 부담을 의결한 바 있습니다. 아니, 국비 부담은 늘려야 한다고 하면서 그로 인한 국가 부담 증가는 용인할 수 없다? 저는 반대할 핑계를 찾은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추경의 증액분 중 일조 삼천억 원은 불가피하게 국채 발행으로 조달하게 됩니다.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윤석열 정부의 무분, 무분별한 감세와 경제 폭망으로 인해 생긴 세수 펑크가 작년 한 해만 삼십일조 원, 이 년간 무려 팔십칠조 원인 것을 생각하면 그야말로 조족지혈에 불과한 숫자입니다. 윤석열 힘과 국민의힘이 병들게 한 경제, 민주당이 긴급 처방이라도 해서 살리겠다는데 무슨 염치로 증액 불가를 운운하는 것입니까? 둘째, 특활비 문제입니다. 국민의힘이 말합니다. 야당일 땐 깎아놓고 여당이 되니까 살리냐, 살릴 거면 사과부터 해라. 그러나 두 상황은 전혀 동일하지 않습니다. 민주당이 윤석열 임기 일 년 차부터 특활비를 삭감했습니까? 삼 년간 나라를 엉망으로 만들면서 출근도 제대로 안 하고 허구한 날 관저에서 폭탄주나 마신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디에 쓰는지라도 알자고 했던 거 아닙니까? 멀쩡히 일 잘하는 대통령이었다면 그런 일도 없었을 겁니다.
전임자가 잘못으로 제재 조치를 받았다고 해서 아직 일도 제대로 시작하지 못한 후임자에게 동일한 제, 제재를 가해야 한다는, 한다는 말인지 저는 오히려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실관계부터 되짚어 봅시다. 당시 대통령실은 많은 특활비 유용 의혹에 대해 해명조차 거부했습니다. 이에 당시 예결특위는 대통령실 특활비 전액 삭감안을 의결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본회의가 남아있었기 때문에 대통령에게는 특활비 문제 개선을 약속하고 협상할 기회가 남아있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협상 대신 불법 계엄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막판 협상이고 뭐고 결국 십이월 십일 전액 삭감안이 그대로 본회의를 통과했던 것입니다. 윤석열의 특활비는 국회가 아니라 불법 계엄으로 본인 스스로 날린 것이고, 결국 우리는 불법 계엄으로 윤석열은 그 어떤 예산도 받을 자격이 없는 국정 운영 무능력자이자 내란범임을 확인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대통령이 인수위도 없이 국정 운영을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어떤 문제도 없이 밤잠도 아껴가며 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을 잘할 수 있게 해주고 이후로 무엇라도 잘못이 있다면 제재든 비난이든 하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추경안 통과로 폐업과 파산 위기에 몰린 국민들에게 작으나마 숨통이 트이고 경제에는 생기가 돌고 어려운 지방 재정에는 숨 돌릴 여유가 생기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국민을 살리고 경제를 살리게 된다면은 이번에 투입되는 재정은 조금도 아까울 게 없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소영의원 수고하셨습니다.